자, 아치 자세에서 이제 내려오신 상태에서 두 다리를 꽉 모으시게 되실 거세요. 자, 두 다리를 복부 쪽으로 깊숙이 당겨내셨다가, 자, 무릎을 천천히 열어내시면 이제 우리는 롤링으로 상체를 일으켜내게 되실 거거든요. 자, 양쪽 손으로 발목 있는 부분을 살짝 물개처럼 감싸내게 되실 거고, 다리 가볍게 반동 이용하게 되실 거세요. 자, 하나, 자, 둘, 세 번째 자리에 앉으실 거세요. 그리고 발바닥을 앞쪽. 자, 여기서 또 롤링. 하나, 둘. 보기에는 쉬워 보이시지만 이 롤링을 하시면서 갑자기 웃음이 나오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롤링이 생각보다 안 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또는 꼬리뼈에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리면, 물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실 수는 있으시지만 그 중에 가장 비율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이 부분의 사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자, 누워서 무릎을 당기실 때도 대부분은 손하고 발 쪽, 무릎 쪽까지만 신경을 쓰게 되실 거예요. 근데 대부분 요 골반 있는 부분, 예를 들어서 낙하산을 탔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게 되실 거세요. 자, 그러면 낙하산 탈 때 여기 다리 사이에 고정하는 틀 있죠. 자, 그 낙하산 틀을 꽉 채워서 이 다리 사이에 있는 고관절, Y자 있는 위치에 힘을 실어주게 되실 거세요. 자, 그래서 발목 감싸시고 롤링 하실 때 발하고 무릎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대로 낙하산 느낌으로 하나 꽉 당기셔서 올라오셔서 낙하산 위치 둘, 셋 느낌으로 올라오세요. 자, 발끝 감싸셨을 때도 계속 낙하산 끈으로 잡아서 위에서 자꾸 잡아당겨주는 느낌을 만드신 상태로 갔다가 또 돌아오셔서 롤링을 완성하시게 되시면 고관절과 허벅지 쪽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만드실 수 있게 되실 거고, 그리고 꼬리뼈 좀 덜 아프실 거고요. 또 허리 쪽 있는 부분이 바닥에 너무 닿아서 이렇게 드륵드륵 아프신 분들도 있게 되실 거세요. 자, 그 부분을 조금 더 완화하실 수 있게 되실 거세요. 자, 롤링을 하셔서 제자리에 돌아오셔서 자, 나비 자세 유지하게 되실 거고요. 양쪽 무릎, 허벅지, 고관절. 자, 낙하산 느낌으로 또 한번 위로 바짝 낙하산이 위로 당겨주는 느낌 만드세요. 자, 그리고는 허벅지 엉덩이 뒤쪽 끌어올려내셔서 상체 아래쪽으로 깊숙이 기울어 놓습니다. 자, 이때도 어깨랑 목으로만 내려가려 하지 마시고 하체 쪽에서 쭉 밀어주는 느낌으로 내려가세요. 자, 올라오실 때도 무릎, 허벅지, 골반, 꼬리뼈, 척추 마디마디 위로 올라오셨다가, 자, 이번에 트위스트 하실 수 있도록 손으로 발끝 살짝 감싸시고 손끝 바닥 짚어내세요. 자, 맨 처음에 이제 트위스트 하시게 되는 동작 알려드렸을 때도 그냥 비틀지 마시고, 자, 무릎과 허벅지 엉덩이 뒤쪽 갈비뼈 누군가 잡아당겨주는 느낌으로 쭉 움직여내셔서 등과 뒷목까지 나머지 부분은 조금 더 우아하게 회전하세요. 반대쪽 손끝 바닥 짚어내셔서, 자, 무릎과 허벅지 고관절 허리 등 쪽, 자, 갈비뼈 누군가 살짝 당겨주는 느낌 만드셔서 트위스트 제자리 돌아오세요. 자, 그리고는 양쪽 손은 뒤쪽 바닥을 짚어놓습니다. 자, 두 다리를 복부 쪽으로 꽉 당기세요. 꽉 당기셔서 위로 차 올리시고 아래쪽 내리게 되실 거세요. 자, 다리 모아서 뻗어주는 이 동작을 하실 때도 다시 보게 되시면 손을 바닥 쪽, 그리고는 대부분은 발을 모아서 발을 엄청 뻗으려는 욕심을 부리게 되시면 오히려 무릎이 더 안 펴지게 되실 거고 허리랑 복부가 벌벌벌 이렇게 떨리는 느낌이 나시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다리는 뻗으실 수 있는 만큼 뻗으시는데 손을 골반 뒤쪽 바닥 짚으시고 두 다리를 완전히 합체하시게 되실 거세요. 자, 허벅지 한쪽 가위처럼 꽉 조여주는 느낌이에요. 조여주는 힘 있는 상태로 뻗을 수 있는 만큼만. 조여주는 느낌 안 풀리신다면 더 많이 뻗으시면 되세요. 자, 계속해서 조여주는 느낌으로 다리 아래쪽으로 내리시게 되실 거세요. 자, 두 발을 골반 넓이 맞추시게 되실 거고, 자, 양쪽 손을 앞으로 나란히 뻗으실 거세요. 자, 그리고 다리 사이에 이제는 어떻게 하시는지 기억나시죠? 자, 허벅지 한쪽을 계속 가위처럼 조이셔야 되세요. 자, 가위처럼 조여지는 느낌 유지되신 상태에서 조여지는 느낌으로 꼬리뼈, 허리 아래쪽 등을 따라 쭉 자리에 누우시게 되실 거세요. 자, 제자리에서 허리와 등 쪽 길게 쭉 펴시면서, 자, 호흡하시면서 마무리 하시면 되세요.